비시디 안디옥에서의 바울의 설교는 십삼 장 십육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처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쉐마 이스라엘, 그렇게 시작해서 바울의 설교의 말미에는 선지자의 글을 인용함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설교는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사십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나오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 선지자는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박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성경 하박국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마지막 설교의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일 장 오 절의 말씀은 그렇게 좋은 말씀이 아니에요. 멸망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박국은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에 활동한 선지자였는데 당시 유대인들이 어떻게 살았냐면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았어요. 그럴 때에 하박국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외쳤지만 그들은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외침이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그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짐이 되어졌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공의는 그에게 뭘 보여주냐면 바빌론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이 하박국이 수도 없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의로운 자들이 이렇게 망해도 되는 겁니까? 그런 질문이 하박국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들이 망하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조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일러스되 이런 뜻입니다. 일러스되. 사십일 절에 보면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보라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상당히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 말 자체가 강해요. 멸시하는 사람들아, 놀라고 망하라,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바울이 왜 이런 충격적인 언어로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이 사람들에게 멸시하라, 놀라고 망하라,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여기에서 망하라는 헬라어 번역을 보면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시야에서 사라져버려라 그런 뜻이고요. 또 하나는 얼굴을 흉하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시야에서 사라져버리라는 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인데 저주의 말입니다. 이젠 너희들은 완전히 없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얼굴을 흉하게 하라 말은 얼굴을 수척하고 그렇게 해서 이 경고를 받아들이라, 회개하라 이런 뜻이 되겠죠. 그렇다면 바울은 어디에 더 강조점을 두었을까요?
정황상 보면 둘 다 얘기한 건 맞긴 한데 사실 무게중심은 두 번째에 되어 있습니다. 얼굴을 흉하게 하라, 회개의 모습을 보여라, 이런 뜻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바울이 왜 설교의 마지막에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글을 인용해서 표현할까요? 그 이유가 뭐죠? 그것은 중요한 내용이 역사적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그 부정적인 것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이 역사적 사실을 상기시킴으로써 바울은 자신의 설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누구든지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처럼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 강한 충격을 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정적인 표현은 그들에게 강한 충격을 주어서 자기 그 속에 있던 잠들어 있는 영적인 것을 일깨워서 각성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굉장히 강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바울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지금 처음 바울을 만났고 바울의 설교를 처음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이 부정적이지 않고 상당히 긍정적이었어요. 이것은 바울의 설교를 마이너스로 듣지 않고 플러스로 들었다는 말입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복음의 생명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생 처음 듣는 바울의 설교지만 그 속에 복음이 있고 복음의 생명력이 있었으며 그것이 그 사람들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또 와서 이 설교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자, 바울이 설교했을 때 이런 반응이 보인 것이 흔치 않습니다. 처음에 바울이 개종하고 난 이후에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을 보내고 다시 다메섹으로 갑니다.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서 이야기할 때 그들의 반응이 뭐예요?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난 것이죠. 저, 저, 저 막 그러면서 죽이려고 난리를 합니다. 할 수 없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지요. 예루살렘에 가서 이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건 더 센 겁니다. 저놈은 완전히 죽여버려야 된다. 굉장히 신체적인 위협을 느끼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야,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바울을 형제들이 저 먼 길리기아 다소까지 함께해서 바울은 그때부터 십삼 년간 칩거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깨달은 게 뭐예요? 복음의 생명력입니다. 복음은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되는 것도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복음이 우리 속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게 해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과연 복음의 생명력에 사로잡혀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복음의 생명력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어요. 하지만 내가 그 복음의 생명력을 얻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복음의 생명력에 사로잡히면 달라지는 게 뭔지 아세요? 입이 건질건질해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꾸 나누고 싶고 말하고 싶고 그런 겁니다. 바울은 이 복음에 사로잡힘부터 무슨 이야기가 듣냐면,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할 것이다. 그러면서 힘든데도 불구하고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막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러는 거예요. 복음을 믿고 깨닫고 나면 사람이 적극적으로 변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달라진 모습입니다. 오늘 기독교에 대해서 상, 성도들이 상당히 어, 부정적이고 밖에 있는 사람도 부정적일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복음 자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인 것이죠. 이것을 기독교의 변질, 변질된 기독교 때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실상 그렇습니다. 복음에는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오래전에 간디가 옥스포드에서 공부를 할 때 그가 성경을 읽을 때 탐복을 했어요. 예수님의 그 산상수훈을 읽으면서, 이야, 어찌 이런 말씀이 있을 수 있느냐, 아, 내가 기독교로 이 종교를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옥스포드에 있는 채플에 들어갔는데, 아, 거기에 있는 백인들이 이 간디가 흑인이라고 아주 차가운 시선을 바라보고 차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에 상처를 입어버렸어요. 내가 다시는 예수를 안 믿겠다, 이러면서 복음과 등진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잘못된 모습이 상처를 주었고 결국은 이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수많은 현장을 봅니다. 그러나 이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그러고 자살하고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사람은 갈급함이 있어요. 복음에 대한 갈급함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그 갈급함이 교회로 연결되지 않은 이유는 변질된 복음, 변질된 기독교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복음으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맛을 잃은 소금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 뭐예요? 복음을 삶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복음을 삶으로 나타내는 것. 그것은 우리가 평생 해야 할 일입니다. 내가 이것을 삶으로 나타내려면 무엇을 믿고 있는지, 어떻게 믿고 있는지를 점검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복음을 머리로 받아들였는가, 아니면 가슴으로 받아들였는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다른 것이 중심이 되었는가? 예수님이 내 마음의 보좌에 계신가, 아니면 예수님이 저 멀치, 멀리 발치 끝에 있는가? 그걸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늘 평생 살아도 그렇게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만 사실은 우리의 삶은 짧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정말 복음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삶에 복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간단한 것은 뭐냐면 나를 붙잡고 있는 주인이 누구인가를 보면 복음으로 살아가는지 아닌지가 분명하게 구분되어지는 것이죠. 물질이 주인인가 아니면 주님이 주인인가, 거기에서 구분되어집니다. 하늘나라에 대한 비전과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세상에 있는 것, 세상의 취미와 쾌락과 돈과 명예가 그것이 훨씬 더 크게 보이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가, 그걸 보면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에 자리 잡았다면 여러분은 복음을 아는 자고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삶으로 살아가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삶이 있다면 감사하고 끝까지 복음을 삶으로 이어가는 그런 자로 살겠다는 결단이 필요한 겁니다. 이제 교회에서 믿는 복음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내는 복음, 교회 밖으로 나가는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이 실제적 삶으로 나타날 때 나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